그거 몰라. <laughs> 이거 몰라?
키보라.
어. 아, 여기네.
어고 배니닭강정.
짠.
어, 진짜 맛있겠다.
주문 완료.
배달의 뭐지? 잠깐만, 못 맞췄어. <laughs> 잠깐만. 이게 계산이 안 돼. 잠깐만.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되지? 잠깐만, 여기서. <laughs> 둘, 셋. 오.
면이 너무 꼬들한 거야. 아,
이 맛인 거야.
이 맛인 거야. 김치인 거야. 김치 사발면인 거야. 김치 큰 사발면인 거야. 다른 날보다도 내가 슬퍼지네.
구두 주걱 들고 계신 거예요?
<laughs> 여기 있더라고.
아니, 저거 언제 들고 왔어?
저기 있더라고.
심신 아니에요? 지금 석션 칵 타이밍과 랩하는 게 지금 마음이 급해가지고 둘 다 하고 싶어서 갑자기 랩하다가 갑자기.
뭐 먹으러 갈까요?
저희는 계획을 변경해서 뜨끈한 게 아무래도 땡기기 때문에
아무래도
금성해장국에 가서 소머리국밥을 먹으려고.
Good good.
뭐 하는 데지?
뭐야 이거? 개판이야.
아, 말 그대로 개판이야.
어, literally 개판이세요. 이게 무슨 의미지?
알 수가 없네. 행정기관이 모여있던 데래. 약간 이를테면 세종시 같은 곳이죠? 가보실까요?
<laughs> 가이드미 낙탄하네. 근데 너무 너무 무서우세요. 너무너무 무서우세요. 아, 안 되는데 지금.
갑자기 살인 예고? <laughs>
구독하거든.
뭐를?
그 용량 나 구독하거든? 나 그거야. 나 곤히 이길 수 있겠냐? 타짜 안 보셨어요?
봤어도 니처럼 외우지 않는다고. 뭔 놈의 타짜 안 보셨어요?
제대로 얼굴 좀 보자.
바보야, 사랑한단 말이야. 나 행복해. 내게 빠졌나 봐.
나봐 날 것 같아. 변한다 해도 난 변하지 않겠어.
아니야. 이거 뛰어야지.
그냥 내버려둬. 다시 날 가니까
나의 그녀에겐이야. 오. 아, Wild Eyes가 대박이네.
앉아서 시작해. <laughs> 앉아서 시작해야 되는데.
앉아, 앉아.
여기서 할게.
아니, 그걸 누가 찍어줘야 의미가 있지. 네가 찍어서 하면 무슨 의미가 있냐.
No! 별 주접을 다 떨면서 왔는데 잘 있어야 되는데. 또 two step 밟는다 또. 또 시작이다. 더워 춤을 춰.
뭐 하시는 거예요?
허리가 너무 아파요. 약간 무거워가지고.
키가 더 작아지셨겠네요.
이렇게 하면 좀 나아요.
키가 더 작아지셨겠어요. 뭐가 또 끄덕끄덕이야. 저 동해선이 그렇게 좋대.
응?
저 동해선이 그렇게 좋대.
뭐가?
포항까지 가.
그게 <laughs> 뭐가 좋은데?
길이 완전 해안길로 가는 거여서 잘 놀다 갑니다.
어. 바이.
갑니다.
서울역 도착. 재밌었다, 강릉.
즐거웠다.
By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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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쇼.